미국 첫 할로윈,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어요. 첫 번째, Trunk or Treat. 집이 아니라 차 트렁크를 꾸며요. 저희는 처음이라 소박하게 준비했거든요. 다른 차들 보고 완전 기죽었잖아요. 토이스토리, 고스트버스터즈, 월리까지. 이 정도면 퍼레이드 아닌가요? 경찰관마저 진심입니다. 저희 아이는 탑건으로 변신해서 앨리스도 만났어요. 예상보다 사람이 많이 와서 간식이 모자랐지만 주최 측 리필 덕분에 무사히 완주. 두 번째, 학교 할로윈 파티. 신기하게도 엄마들이 직접 간식이랑 게임을 준비해요. 유령 타워 만들기. 누가 더 높이 쌓을까? 의자 뺏기 게임. 우리한테도 친숙하죠? 미라 콘테스트, 휴지로 돌돌 감싸기. 심사위원은 그루. 교장 선생님이세요. 마지막은 Trick or Treating. 불 켜진 집마다 찾아가 Trick or Treat을 외쳤어요. 평소 부끄럼 많던 아이가 오늘만큼은 모르는 집에 가서도 말을 잘하더라고요. 웃는 얼굴로 사탕을 건네는 이웃들 덕분에 저까지 행복했어요. 당분간 간식 걱정은 끝! 근데 그거 아세요? 마트는 벌써 크리스마스라는 거.